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 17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네, 오늘 새벽은 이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 17절의 본문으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먼저 사도 바울은 자기가 믿고 있는 복음이 무엇이며 또 그 복음을 전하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본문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믿음의 고백으로 살았는지, 예를 들면 오늘 본문의 결론은 뭐냐 하면 내가 이렇게 복음을 알고 이렇게 변화되었기 때문에 나는 그 주님을 믿고 어떻게 했느냐, 내가 할 일을, 거기 16절에 보면 내가 해야 될 일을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가족들과 내가 앞으로 살아갈 나의 삶의 모든 여정들을 나의 가족들과 의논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곧바로 어디로 갔느냐? 사막으로 나아가서 기도하러 갔다는 거죠. 그동안 잘 밝혀지지 않았던 사도 바울의 자기 이야기가 여기 나오고 있어요. 거기 17절에 보면 내가 주님을 믿고 회심하고 나에게 주신 사명을 깨달았을 때 나는 그 일을 내가 사람들과 의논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사람들 중에 가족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굽니까? 사도들. 거기 17절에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나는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여기서 아라비아는 아라비아 사막으로 추측을 하고 3년 정도 바울은 다메섹 사도행전 9장에서 회심한 그가 곧바로 사역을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3년 정도 광야에 나아가서 깊이 기도하고 사역에 나아가게 되죠. 즉 복음은 사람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사람을 의지하거나 의논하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 얘기가 결론입니다. 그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세 가지 자기가 새롭게 깨닫고 발견한 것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무엇인지, 그는 그동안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살았는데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자기 자신이 누군지, 그동안 자기 자신은 정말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그리고 정말 로마 시민권을 가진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런데 뭐라고요? 알고 보니까 나는 죄인도 아니고 죄인 중에도 괴수였다는 거죠. 자기에 대한 발견. 세 번째로는 자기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지 자기 사명을 새롭게 알게 됐다는 겁니다. 자, 오늘 바울이 고백하는 이 세 가지 자기 발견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제목 그대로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즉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복음이 새롭게 깨달아지고 우리 자신이 새롭게 발견되어지고 우리의 사명이 새롭게 알아져가는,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물론 바울이 말하는 것은 내가 믿은 복음은 이런 거예요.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라고 한 자기 얘기를 하지만은 이런 바울의 자기 이야기, 자기 발견을 통하여 실상은 우리들이 발견되어지고 나의 복음이 깨달아지고 나의 사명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복음을 바르게 알았습니다. 11절과 12절을 교독합니다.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내가 왜 그동안 철저하게 유대교를 믿고 또 그것을 전하고 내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그것에 따라 살았느냐? 그러는데 어느 날 나는 복음의 사람이 되었다. 왜? 왜 내가 복음의 사람이 되었느냐? 복음은 뭐냐? 복음은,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이게 사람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왜? 12절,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다. 배운 것도 아니다. 내가 전한 이 복음은 사람들이 나에게 전해주거나 또 사람이 가르쳐 준 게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복음은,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사람이 전해준 것도 또 사람들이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나에게 나타내어 주신 것, 예수님이 직접 나에게 알게 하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 계시란 말이 똑같이 반복되는 본문이 사실은 거기 16절에 있습니다. 이 보면 16절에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 이게 계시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사람들이 전해주는 걸 들어보니까 아, 그게 좋은 소식이구나. 또 누가 나에게 그 복음을 가르쳐 주는 걸 들어서 지식으로 아, 이게 좋은구나 이렇게 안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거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주님이 나에게 나타나신 복음을 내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냐는 거죠. 율법은 지식으로 배우고 들은 거지만 복음은 예수님이 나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흔히 여러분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거역할 수 없었어요. 그 사람이 직접 와서 말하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하겠어요? 그 사람이 전화로 했더라도 내가 거절했을 거예요. 그 사람이 편지를 보내거나 메일을 보냈으면 내가 거절할 수 있는데, 아니 집에 직접 와서 말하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하겠냐. 그렇죠? 똑같은 내용이라도 누가 그저 전화로 한 통화해서 말하는 것하고 그 사람이 직접 찾아와서 얼굴을 맞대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에게 전달되는 힘이 다른 거지요. 바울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죽었던 예수, 자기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예수가 살아서 내 앞에 나타나는데 내가 어떻게 그것을 믿지 않겠냐는 거죠. 복음은 내가 동의해 준 게 아니라 거역할 수 없는 힘과 능력으로 나에게 오신 거라는 거죠. 복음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가르침이 아닙니다. 교훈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도 이 복음이 바울의 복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복음이 되길 바랍니다. 복음은 어떤 가르침이 아니에요. 오늘도 많은 사람이 복음을 무슨 무슨 교리로 가르치고 말을 잘해서 가르치고 논리를 잘 전개해서 가르치려고 하는데, 복음은 그렇게 해서 알 수는 있지만은 믿어지진 않아요. 복음이 믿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내가 왜 이 복음을 생명 들여 전하는지 내가 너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노라. 그 복음을 저는 이 새벽 한빛교회도 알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알기를 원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분이 살아 나에게 오셨는데 그분이 살아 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 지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아니라 그분의 살아계신 능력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알았던 것, 예수 믿고 새롭게 깨달은 것, 자신을 바르게 알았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아는 만큼이나 우리 스스로를 잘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누구라고 발견하느냐? 13절로 14절을 교독합니다. 13절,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아멘. 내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실상 나는 그 복음을 부인하고 오늘 본문에 말하는 대로 교회를 심히 박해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오직 유대교를 철저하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불의함과 자신의 허물과 철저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복음을 아는 만큼이나 그 복음 안에 있는 우리가 누군지를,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바울은 그걸 알았습니다. 내가 지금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지만 사실 나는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는 이 복음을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율법이 가장 귀한 것인 줄 알았던 그런 무지하고 어리석고 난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이에요. 지금도.
디모데 전서 1장 15절, 자기의 믿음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보낸 편지에서 바울은 자신을 누구라고 하느냐? 자, 디모데 전서 1장 15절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시작.
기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디모데 전서의 특별함은 개인적 편지입니다. 그리고 아랫사람에게 편지하면서도 그 당시 사도 바울 그러면 사람들이 최소한 교회에서는 하늘과 같이 생각하던 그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과 같은 제자에게 뭐라고 하느냐? 나는 죄인도 아니야. 죄인 중에 괴수야. 바울은 복음을 알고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철저하게 불의하고 허물이 많고 죄인이 아니라 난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사람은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강한 자는 절대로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믿음이 있는 것 같아도 여전히 자기 안에 자기 교만이 있으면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바울의 은혜는 복음만 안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 철저하게 깨달아졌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러므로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의지하려고. 복음은 죄인을 구원하는 건데 나는 죄인이 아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는 자기가 발견되어졌기 때문에 그는 더욱더 엎드리고 더욱더 십자가를 부르짖으며 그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 바울의 외침을 통하여 우리는 바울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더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도 바울은 사명을 바르게 알았습니다. 사명을 바르게 알았습니다.
15절과 16절을 교독합니다. 15절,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아멘. 세 번째, 바울은 지금 자기가 감당하고 있는 이 복음 전하는 사명이 무엇인지를 너무 잘 알았습니다. 이 복음은 지금 내가 깨달았지만 알고 보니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먼저 나를 택하시고 그 아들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복음의 사명, 바울은 매를 맞으면서도 고초를 당하면서도 마지막에는 감옥에서 순교하면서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 그는 오직 복음을 외치면서 세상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어디서 나온 힘이냐? 이 일은, 내가 하는 이 일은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하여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을 통해 내가 어떤 이익을 얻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를 태초에서부터 불러주셨고 정하여 주셨고 나에게 맡긴 사명이에요. 성도의 사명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것입니다. 사명을 깨달은 자는 이렇게 위대한 겁니다. 바울의 생애가 위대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가 깨달은 사명이 위대한 사명입니다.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이건 내 생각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돌아보니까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내 어머니 태속에서부터 하나님은 나와 같은 자를 정하여 주신 것을 내가 이제 알았습니다. 이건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이건 나의 일도 아닙니다. 사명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자세히 보면 로마서로부터 시작되는 사도 바울의 모든 편지들의 서문을 보면 나 바울이 로마에게 편지합니다. 나 바울이 고린도에 편지합니다. 나 바울이 에베소에 편지합니다 할 때 바울은 꼭 그 편지들마다 자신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면 로마서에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하나님이 사도로 세우신 나 바울은, 바울을 누가 사도로 임명했습니까? 아무도 임명한 사람이 없어요. 예를 들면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은 예수님이 불러서 너는 나의 제자라고 했는데 바울은 그런 적이 없어요. 베드로가 세워준 적도 없고, 언제나 바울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이 말을 꼭 깨놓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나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된 나 바울은, 하나님의 종된 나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절, 오늘 본문 이 갈라디아 교회 편지할 때는 뭐라고 고백하는지 볼까요? 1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아멘.
아멘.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나의 사명은 사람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다. 오늘 하루도 내가 사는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내 마음대로 살 것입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신 이가 아버지시요, 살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요, 나에게 하루를 맡기신 아버지를 믿으신다면 오늘 우리는 힘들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살아라고 맡긴 날인데, 아버지가 전하라고 맡긴 복음인데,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똑같이 한 생애를 살더라도, 길게 살든 짧게 살든, 쉽게 살든 어렵게 살든 그 삶이 무엇이라고 깨달아진 자에게는 아무도 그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위대한 건 바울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바울이 깨달은 사명이 위대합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은 나의 일도 사람의 일도 혈육의 일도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이 깨달아지는 순간 자기가 사명의 길을 나가는 것을 가족들과 의논하지 않고 예루살렘의 사도들도 만나러 가지 않고 오직 광야로 나아가서 3년 동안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사명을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힘있게 하옵소서. 나와 함께 하옵소서. 바울은 나는 주님을 믿고 내가 복음을 전한 일에 관하여 나의 가족들과 의논하지 않고 예루살렘의 사람들 만나러 가지도 않고 나는 아무도 없는 광야로 갔습니다. 거기서 3년을 기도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질 때 그가 전하는 복음, 그것은 민족을 뛰어넘어 나라를 뛰어넘어 영토를 뛰어넘어 감옥을 뛰어넘어 죽음을 뛰어넘어 지금까지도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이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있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노라. 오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가 알기를 원했던 그 복음을 오늘 우리 한빛교회도 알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도 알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